배터리템들이 되게 전체적으로 좋은.
나답나군요. 쫓아가겠다.
뒤질래?
끝내주지. 잡.
말하고 있잖아 나. 가보자 가보자.
준비는 됐다.
야, 오늘 게임 좀 잘 되네. 아까 에스텔도 바로 일 등하고.
망설이지 마.
깃털 하나 들려나 또?
기본이다.
깃털 두 개 떴으면 좋겠는데.
이제 움직여볼까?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쓰레기 게임.
멋진 차들이군.
그런 말 하면 귀신같이 사각당해서 멸망한다고요? 뭔 사각이요. 그럼 무서운 말 하지 마세요.
이제 움직여볼까? 좋아, 이걸로 됐다.
진심으로 좀 무서우려 하니까. 이루트 장점, 이루트 무기템.
이만하면 훌륭하지. 잡겠다.
깃털아 나와줘. 음.
잡아주지. 좋아, 이걸로 됐다. 이제 움직여볼까? 신기하군. 바보가 아닌 이상 막아뒀겠지.
세템도 안 떴네.
도망쳐.
아이 들깨.
쫓아가겠다. 도망쳐.
아이 들깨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마음에 든다. 좋아, 이걸로 됐다.
버니스 왜 자살했어?
쓸만하다. 바다 냄새가 나는군. 트랩은 아니겠지.
유리병만 먹고 올라갑시다. 하나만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불안하긴 하네. 운석이 어디 뜰까?
이만하면 훌륭하지. 트랩은 아니겠지.
운석은 학교라 저거는 절대 못 먹겠고.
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 짐승 냄새가 난다.
근데 이거 루트 진짜 좋은 거 같다. 나 잘 만든 듯?
재료를 수확할 수는 있겠군. 끝이야.
사실상 뭐 돌소아야 루트 다 베껴오긴 했지만 나 물을 다 쓰면 안 되는데.
트랩은 아니겠지. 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 기억해둬야겠다.
신발 그냥 저거 만들어 버리고.
게 있으려나.
이대로 해서 갑시다.
짐승 냄새가 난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학교의 원석. 학교 한번 뛰어볼까? 없어졌네. 묘지 한번 뛰어보자 이러면. 묘지 생나라도 총통 빌드업 있으니까 오랜만에 총통 한번 볼게요.
마음에 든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아까 전판도 보긴 했는데
칙칙하군.
버니스는 인생 포기하는 게 일상이라 왜 놀랍지도 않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뭐.
짐승 냄새가
싸우고 있구나. 내가 먹을게 얘들아. 음, 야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억해둬야겠다.
나와라 현자 총통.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재앙 발생.
쫓아가겠다.
박스를 못 썼더라. 어? 그 와중에 와드를 본다라.
생존자가 사망했
정신이 나갔지 너가. 웃을 필요도 없다 넌.
도망쳐.
써야 됐나?
걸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까워서 안 썼는데.
내 기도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받지 않았다.
음, 야미 야미.
나약한 짐승인가.
이렇게 하고 가죠. 빵 버리고.
잡힐 거다.
알파 어디야?
끝났군.
알파 고주가 마침 고주가 갈려있어.
집이라 별로 그립진 않아.
운동화 주워서 신발 숙작하고 가죽 먹어야 되네. 가죽 먹어서 신발 숙작 한 번 더 하고
나약한 짐승인가.
씨씨 쪽 가면서 씨앗 먹으면 되겠네요.
쓰겠다. 이만하면 훌륭하지.
이렇게 하고 여기 사람 있는 거 조심하고.
잡아주지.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드를 왜 이리 늦게 써? 죽을 때까지 가드를 안 쓰네.
미련 갖지 마라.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진짜
짐승 냄새가 난다.
이게 좀 위험한데?
끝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신이 나왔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앞대시는 미쳤죠 니마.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앞대시는 선
멋진 집들이군. 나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넘었지 어? 무슨 짓이야 그게.
연쇄 처치 중입니다.
기계라.
아무리, 아니, 아무리 내가 버니스여도 그렇지. 좀 서운하네? 이렇게 나 무시당하니까?
밟게 될 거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아니, 얘들이 왜 계속 이렇게 이상하게 죽는 거지? 모사의 살인사건 저거 저건가 설마? 방금 유키 죽은 거 모사인가?
탁 트인 곳은 선호하지 않아.
아니겠지?
짐승 냄새가
잡은 거 같은데 이것도? 일 렙이라 좀 느리긴 한데 다음 큐 맞추면 그렇지, 잡았다 이러면.
끝이다.
통통이라 이거 못 도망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너한테 미스릴이 있었구나.
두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야미? 아니 이거 나 일 낸 건가? 아니 이 루트 좋은 거 같은데? 나 일 내버렸나?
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없겠지.
약팔이 붉은 아니 약팔이가 아니라 아니, 이거 랭크에서 해봐야 돼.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아니 진지하게 이거 랭크에서 좀 해보고 싶은데?
좁은 골목이군. 도망칠 생각 마라. 끝났군. 잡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역시 이 게임은 사실상 그냥 루트 발견되면은 그 루트로 캐릭이 좋아지고 나빠지고가 결정돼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도망치 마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에잉, 맛없어.
도망치 마라.
운석 먹고 티아라 만들고 십사속 찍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배터리를 안 모아 쓸모한 건가? 그러니까 배터리 요즘 공장에 없잖아. 공장에도 배터리 없단 말이야. 요즘 배터리 난리야. 배터리템들이 되게 전체적으로 좋은.
맞던 말인데 쫓아가기
뒤질래?
끝났다. 잡힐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잖아 나. 말하고 있는데 공격하는 게 어딨어.
사냥은 지금부터다. 잡아주지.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사실 버니스 사기캐인 건가? 그래서 버프를 안 해주는 건가?
나약한 짐승인가.
오메가는 호텔. 야라 에스케이 뮤즈님 어서서 반갑습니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없겠지.
이분은 왜 똥캐하나요? 아니요? 방금 전에 발견으로 저는 이제 사기캐입니다.
도망치 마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별코치가 일냈다.
잡아주지.
아, 나 일을 내버린 건가?
끝이. 가벼운 상대군.
좀 깨워줘. 시간 좀 쓰긴 하는데 고조하기 귀찮아가지고.
피하는 게 좋겠군.
아니, 고조하기 귀찮다기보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에타 보고요, 이거는.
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없겠지.
잠깐만, 이 녀석이 오고 있잖아. 하트가 온다라.
짐승 냄새가 난다. 잡았을 거야. 하늘에도 눈이 있어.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방에 사람을 죽이는 법.
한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사실 사이키가 맞는 거 아닐까? <laughs> 너프 해야겠지.
잡아주지.
하트가 궁을 썼으면 좋겠죠, 당연히.
도망쳐.
제가 궁을 못 맞추고 싸, 시작한 싸움이기 때문에.
가벼운 상대군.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도망쳐.
이러면은 혈팩도 하나 소환해서 일단 버건디를 보고.
쓸만한 게 있으려나.
썸네일 나온다. 그 썸네일 나온다. 그런 건 모르고 그냥 너프했으면 좋겠네요.
수상하군.
그건 안 돼요. 그건 제가 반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혈팩 고주가 와서 위클 대충 빌드업하고 바로 가면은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쇼하고 일 대일이야? 잠깐만, 아, 이건 좀 내가 반대인데요.
멋진 집들이군. 도망칠 생각 마라.
아니 왜 쇼야? 아니 잠깐, 버건디 없으면 나 무조건 지는데 이거 쇼는?
사냥을 시작해야지.
버건디 있어도 이길지 모름. 그리고 내 생각엔 택이 있어야 될 것 같음.
도망쳐.
내 택 버렸는데, 버린 지 백만 년 됐는데. 궁 다 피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얘가 뚜두박이를 어떻게 피하냐고.
끝났군.
아, 너무 많이 떨어졌다.
지나가지.
씨. 이걸까지 먹어야 할 만할 것 같아.
도망칠 생각 마라.
자, 금지 구역 설정됐습니다.
어, 야, 근데 얘 여기 없는데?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위크라 거기 가만히 있어.
끝이다.
가만히 있으랬잖아, 내가. 아, 여기 안 오네?
위크라!
나가자.
나 금고 많이 없단 말이야.
도망쳐. 밟게 될 거다. 끝이다. 도망쳐.
이거에다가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병권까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짐승 냄새가 나.
어, 그렇게 소환하자.
트랩은 아니겠지.
신발도 분홍신? 하, 신발 분홍신. 분홍신보다 병검이 날 것 같은. 아, 근데 미부라서 좀 애매하네.
도망칠 생각 마라. 혼날 거다.
아니 아니 이속 필요할 것 같아. 병검이 이속 올, 많이 올라와서 이속이 날 것 같아.
사냥은 지금부터다.
가자.
신기하군.
어이 쇼. 마지막 쇼부다.
별 소리가 안 나서 좋지. 잡혀.
로길에 있네 이 녀석.
밟게 될 거다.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나는 이십숙을 찍고 가겠어. 니 녀석과 교전하기 전에.
도망쳐.
여기 양궁장에 좀 맛있는 동물이 많은 것 같거든.
잡힐 거다.
거의 다 됐다. 홍다현님 어서오세요.
도망칠 생각 마라.
얘 저기서 뭐하냐?
도망쳐. 밟게 될 거다. 도망쳐.
이십숙.
도망쳐.
종료. 이제 보안 콘솔 마지막 전투가 벌어집니다.
캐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사냥은 끝났어.
사기킹가?